안녕하세요, 변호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변호사님, 이 팬데믹 기간 동안 자동차 가격이 정말 무섭게 올랐잖아요.
네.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은 많은데 그 공급이 받쳐주지를 못해서 가격이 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에는 이 자동차 시장이 좀 어떤가요?
네. 네. 네, 제가 그 오기 전에 조금 알아보니까요. 그 중고차 가격은 다행히 어, 한 십, 도매 가격은 한 십 퍼센트 정도, 정확히는 십일 퍼센트 정도가 좀 내렸다 그래요. 근데 이게 이제 소매 시장에 반영이 되는 데는 한 한두 달 정도 걸리니까 뭐 이르면 올 연말이라든지 아니면 내년 초에는 좀 중고차 가격은 조금 진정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기대를 해보고요.
네. 네. 오, 네.
그다음에 반면에 신차 가격은 신차 가격도 조금 이렇게 그 우리가 마크업이라 그러잖아요.
네.
영어로는 마크업이라 그러던데 프리미엄, 뭐 차 가격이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사실 더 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래야지 본인 순서가 빨리 <laughs> 돌아오고 막 대기 순번이 뭐 몇십 번이 있더라고요, 인기차들은.
아. 네, 맞아요.
근데 그것은 이제 조금 줄었는데 반면에 이제 금리가 오르니까 이자율이 올라서 평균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아, 십 퍼센트 정도 한다고 그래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 차 가격은 조금 진정이 됐지만 이자율이 올라가니까 여전히 좀 가격이 비싸다, 좀 이런 좀 추세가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변호사님이 아무래도 교통법을 다루시다 보니까 이 자동차 가격에 있어서도 좀 민감하게 보시는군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교통사고 났을 때 차가 이제 토탈 로스라 그러죠.
네.
그런 경우에도 또 저희가 또 차 새로 구입하셔야 되니까 또는 그걸 얼마를 보상받는지 또 이렇게 보험회사가 산정하는 거에 또 저희가 또 조금 또 민감하고, 또 하나는 이 오늘 말씀드릴 이 레몬법에 있어서 차를 이게 레몬법에 의해서 레몬으로 인정됐을 때 차를 리턴을 하게 되면 그냥 다닐 수 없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우리 손님 중에 한 분은 오늘 딜러에 아침에 차를 <laughs> 리턴하러 가셨다가 체크를 받으시고 거기에서 체크를 받으시고 근데 돌아올 때 우버를 타고 온다고 저한테 그랬는데 그날 오후에 차를 그냥 뽑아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그 체크를 다시 이렇게 deposit해서 또 세일즈맨이 굉장히 또 마케팅을 잘하신 것 같아요.
아. <laughs>
<laughs> 지금 딜이 좋다고 해서 그 회사에서 체크를 받아서 또 그 딜러에 또 체크를 <laughs> deposit 하시고 그날 오후에 또 차를 같은 브랜드로 뽑아 나오신 좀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차 가격에 저희가 조금 민감한데 지금 참고로 그런 트렌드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립니다.
네네. 네. 근데 변호사님, 이 차라는 게 아무리 좋은 차를 샀어도 딱 사고 몰고 밖으로 나오는 순간부터 가치가 뚝뚝 떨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 아무래도 인기 차일수록 떨어지는 게 조금 덜하겠지만 좀 인기가 없다라든지 원래 살 때 차 가격이 비싼 경우에는 말씀하신 대로 딜러 문턱을 나오는 순간 탁탁 하는 순간 차 가격이 삼분의 일 정도 빠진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특히 음, 그 차는 소모품이고 또 재화가 집과 달리 또 생산을 지금은 약간 좀 특이한 경우지만 계속해서 많이 생산할 수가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좀 중고차에 대한 가격은 많이 떨어진다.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 차도 기계인 만큼 정말 비싸게 차를 주고 샀는데도 얼마 안 몰았는데 갑자기 딱 고장이 나는 경우 문제가 발견되고 네.
네. 네, 그런 경우 예 너무 많죠. 그 저는 이제 차는 기계라기보다 컴퓨터라고 좀 보고 싶어요. 그래서 삼성전자에서도 보면 이 전장 사업부라는 게 있습니다.
음 네. 네.
이게 전장 사업부라는 것을 이제 핵심으로 키우는데 이 핵심 부서로 이렇게 간주가 되는데 저도 처음에 그게 나왔을 때는 뭔가 싶었는데요.
네.
자동차에 들어가는 전자장비, 반도체 이것을 이제 주력으로 하는 거죠.
음. 네. 네.
그리고 어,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해마다 연초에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씨이에스 쇼에 지금 거기 과거에는 삼성전자나 엘지전자, 뭐 소니나 이런 전자제품 회사들이 주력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다 자동차 회사들이 더 많이 이 부스를 더 많이 차지하고 보여줄 게 더 많은 거죠.
네네. 아. 맞아요. 네. 네네.
자동차가 컴퓨터화 되다 보니까 전자 장비화 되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기계라기보다 컴퓨터다.
음.
제가 그 말씀드리는 것은 컴퓨터는 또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 반도체는 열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네네. 음.
자동차는 사실은 우리가 그 연료를 태워서 그 열의 힘으로 이 엔진을 돌려서 그 차가 구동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굉장히 고열인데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반도체가 예민할 수밖에 없고 실제로 고장이라기보다 약간 에러가 생겨 경우에도 센서가 이제 또 불이 들어오죠.
네.
그러면 저희는 또 굉장히 불안해지죠, 그죠? 체크 엔진 등에 불이 들어온다라든지. 그래서 음, 어떤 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이 레몬법은 앞으로 블루오션이다. 전기 자동차. 예, 전기 자동차는 그냥 아예 밑에를 배터리를 깔고 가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차 자체가 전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이제 근데 열에 굉장히 민감할 거고 그래서 이제 고장이 더 많기 때문에 뭐 좀 표현이 어떨지 모르지만 한국에서 오신 분이 제가 이 레몬법을 한다라고 설명을 드리니까 어 이렇게 막 블루오션이라고 전기차는 너무 고장이 많다고 예 그런 말씀을 하셨던 좀 기억이 납니다.
네네. 아. 아. 네. 아. 그렇죠. 네. 그러면 이 레몬법이라는 게 정확히 뭔가요?
네, 레몬법은 차가 어 뭐라 그러죠?
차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한두 번은 수리를 하겠죠, 저희가.
네.
근데 어느 정도 수리를 했는데도 계속 문제가 있다.
네.
그런 경우에 이제 새 차로 교환해 준다라든지 아니면 보상을 해준다라든지 이걸, 이것을 보장하는 법이 정확히는 소비자 권리보호법인데요.
네.
길잖아요. 세자로 레몬법. 이 레몬이라는 게 이 싸구려라든지 고물이라는 뜻이 있어서 보통은 레몬법이라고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하고요.
음. 네.
그러면 몇 번 수리해야 되느냐, 이게 제일 관심이 많을 텐데요.
그렇죠.
어, 제가 사실은 이, 삼, 사 법칙을 굉장히 강조하고 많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그냥 그것도 귀찮다, 그것도 기억하기 힘들다 그러면 그냥 두 번 수리했는데 안 된다 그러면 레몬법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차를 딜러에서 두 번 고쳤는데도 또 고장이 났다.
네.
이런 경우에는 레몬법을 통해서 차를 교환한다든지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두 번 딜러 가서 고치는 경우는 사실 많거든요.
네.
어 그러면 레몬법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들도 그만큼 많다는 뜻이겠네요.
네, 상당히 많고요. 그 전체 평균은 어, 한 일 퍼센트 정도 된다 그래요.
네.
해마다 판매되는 새 차의 일 퍼센트가 레몬법이 의 혜택을 본다고 하는데 실제로 제가 이렇게 케이스를 해보면 올 한 해만 해도 몇백 케이스를 저희가 도와드렸는데 어, 브랜드가 좀 집중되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어. 네네.
그런 브랜드는 더 좀 레몬 가능성이 높다. 일 퍼센트가 아니고 뭐 한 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이, 삼 퍼센트 되는 차들 브랜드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런 브랜드는 굉장히 차가 문제가 돼서 레몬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보는 거죠.
음. 아, 브랜드별로 그런 또 특징도 있군요.
네, 잘 만들고 서비스가 <laughs> 좋은 차는 그런 경우가 드문데 또 어떤 브랜드는 한번 들어가면 뭐 두 달씩 딜러에 있는 경우도 있어요.
네. 아.
보니까 어, 이거 왜 안 고쳐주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제가 내린 결론이 이겁니다. 아, 딜러에서 이게 차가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구나.
<gasps> 본인들도. 어.
왜냐하면 이런 건 어떤 경우가 많냐면 all new car라고 해서 all new 모델이 많아요. 완전히 차가 이제 새롭게 업그레이드 돼서 약간 겉에가 변형됐다라든지 기능이 하나 추가된 새로운 연식의 모델이 아니고 처음 나온 차들은 테스트를 해봤지만 또 막상 또 팔아서 이 도로를 달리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르잖아요.
음 네네. 음. 그렇죠.
근데 이런 차들이 이제 체크 엔진에 불이 들어와서 들어갔는데 딜러에서 그 원인을 파악을 못하는 거죠.
아유.
딜러뿐만 아니고 제조사도 사실은 파악을 못하는 거예요. 딜러에서도 보고를 해서 아, 이런 문제가 있다고 그러는데 근데 답을 못 찾는 거예요.
네네.
예, 좀 그런 의심이 많이 드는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음. 네네. 이렇게 레몬법을 적용받을 수 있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레몬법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들이 좀 생겨요.
네. 네, 네.
하나씩 변호사님께 물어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레몬법 아까 이 회 이상 딜러 가서 고쳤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똑같은 문제로 이 회를 들어가야 되는 건가요?
네. 네, 좋은 질문인데요. 어, 레몬법에 대해서 가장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같은 문제가 두 번 생겨야 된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네. 네네.
같은 문제가 두 번이 아니고 문제가 두 번만 생겨도 레몬으로 적용될 수 있다.
음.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다른 외국 변호사님들이 이렇게 광고할 때 보면 같은 문제가 반복될 때 이렇게 자꾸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아. 네네.
광고를 하실 때.
네.
그러니까 같은 문제가 반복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문제가 같은 내용이어야 되느냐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데 좀 더 정확한 의미는 문제가 반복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같은 문제가 아니고 반복이라는 것의 그 주체는 문제가 반복된다는 거지 같은 문제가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차에 엔진에 심각한 뭐 엔진 오일이 뭐 한 천 마일 정도를 타면 다 consumption이라고 그러죠.
아 네.
타서 없어지는 이런 문제가 한 번 있고 또 하나는 또 뭐 다른 부품에 문제가 있어서 이런 경우에도 또 수리를 받았는데 또 문제가 생겼다.
네네. 음.
두 번 수리했는데 또 한 번 더 고장이 났잖아요.
네.
그럴 경우에 레몬이 됩니다. 예, 그래서 같은 문제가 아니고 문제가 계속 반복된다.
어. 네.
문제가 계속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그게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은 팁을 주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궁금한 점은 요즘에 리스차 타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잖아요.
네.
리스차도 레몬법 적용될까요?
네. 가장 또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아, 제 차는 리스차인데 레몬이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세요.
네.
요즘 레몬법 하는 차의 대부분이 세 대 중에 두 대는 렘, 아, 리스 차량입니다.
어 그래요?
어, 왜냐하면 차를 사시는 분들보다 리스 하시는 분들이 더 많잖아요.
네네.
더 많고 또 자동차 제조회사도 파는 것보다 리스하는 게 더 나아요.
음.
파, 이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 리스하시는 분들은 삼 년마다 오시는 손님들이시고 차를 사시는 분들은 뭐 빨리 오시면 오 년 뒤에 오시고 보통 십 년 뒤에 오시는 분들인데 리스를 그렇기 때문에 리스 상품을 더 좋은 상품들을 굉장히 많이 개발하죠.
아. 네.
그래서 리스를 더 좋게 이렇게 해주는 이유가 그런 거고요.
음. 네네.
법에서도 명확하게 그 리스 차량도 동일하게 레몬법이 적용이 된다라고 딱 명문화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리스 차량이 레몬법 혜택을 더 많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제가 아까 방송 시작할 때 말씀드린 그분도 반납한 게 이제 리스가 끝나는 시기와 거의 레몬이 되는 시기가 거의 비슷해서 사실은 조금 더 탔죠, 차를.
어. 네. 네네.
그 리스를 한 끝나는 기간보다 레몬이 이제 정리되는 그 과정이 한 이 주 정도 더 지나서 이 주 정도 차를 더 타고 차를 반납할 수 있었죠. 그죠? 차를 반납하고 또 그날 또 차를 새로 또 리스에서 나오시는 예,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음. 아. 그럼 어차피 리스 만료되면 새 차 하셔야 되는데 그 시기랑 레몬 혜택 시기랑 겹치면은 더 배의 혜택을 누리게 되네요.
네. 네네. 네, 사실은 가장 좀 럭키한 케이스가 뭐 이미 레몬을 하셨다는 거는 차 때문에 좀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다는 말씀이신데, 보면 가장 혜택을 많이 보시는 경우가 리스가 거의 끝날 <laughs> 무렵에 레몬이 이제 해서 레몬을 신청해서 혜택을 받으셔서 또 payment를 상당 부분 돌려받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네. 음. 와.
그래서 어, 차를 거의 뭐 공짜로 타셨다 이런 분들이 예, 좀 사실은 있습니다.
와. 음.
네.
네. 그러면 리스차 레몬법이 가능한데 중고차는 어떨까요?
네, 중고차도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중고차는 원칙적으로 안 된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원칙적으로 안 되는데 안 되는 이유는 레몬법이 적용되기 위해서는 warranty 기간 안에 딜러에서 수리를 받아야 되는데 중고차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가 개인과 개인 간에 또는 딜러가 아닌 곳에서 차를 샀을 경우에는 이 warranty가 이 트랜스퍼라 그러죠.
네. 네.
이 다른 분한테 이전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warranty가 없기 때문에 딜러에서 수리할 때마다 돈을 내셔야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 자동차 제조회사는 주인이 바뀌면서 이제 두 번째 주인한테는 품질 보증에 대한 약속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어. 네네. 네.
그래서 자동차 회사가 책임을 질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해당이 안 된다.
음. 네.
레몬법이 해당이 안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네네.
예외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네.
한 가지가 있는데 실제로 이걸로 혜택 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그게 뭐냐면 딜러에서 중고차를 샀는데 그걸로 충분하지 않고 딜러에서 산 중고차가 warranty가 따라오는 중고차가 있어요.
네.
그것을 이제 씨피오라고 인증 중고차라고 번역을 하는데요. Certified Pre-Owned 요 경우는 딜러에서 warranty를 제공합니다. 자동차 회사에서.
음.
그래서 이 차는 그냥 중고차보다 가격이 조금 비쌀 거예요. 뭐 한 천 불이든 이천 불이든 더 비싼데 이런 경우는 warranty가 살아있기 때문에 또 딜러에서 수리를 무료로 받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을 수리했는데도 또 문제가 계속될 경우에는 중고차이지만 레몬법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이 레몬법이라는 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warranty가 살아 있어야 되는 거군요.
네, warranty라는 게 품질 보증이잖아요. 이 차를 파는 회사가 예를 들어서 삼 년 삼만 육천 마일 동안은 최상의 품질, 약속한 품질이 그대로 보장이 된다는 거잖아요.
네. 음.
근데 그 안에 문제가 생긴 것은 약속을 못 지킨 것이고 그게 이제 법적으로는 계약법상 위반이 되는 거예요.
네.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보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런 경우 warranty 안에 문제가 생겨서 수리를 받았는데도 해당이 되지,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그런 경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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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고차 사실 분들은 혹시 레몬법을 염두에 두고 계시다면은 그 씨피오?
네네, 씨피오라고요. 어 이제 공식 명칭이 씨피오인데 아마 뭐 혼다도 그렇고 뭐 그 현대도 그렇고요. 회사들마다 또 씨피오를 많이 판매해요. 이게 또 자동차 회사들은 수익이 되기 때문에 더 조금 더 뭐 이천 불씩 삼천 불씩 가격을 더 소비자한테 부담을 시키면서 팔고 대신에 warranty를 보장해, 보장해 주는 게 또 좋은 차들만 그런 또 씨피오 마크를 붙이기 때문에 예, 그런 경우도 있다.
네. 음. 네. 네네.
실제로 제가 자동차 회사에 근무하시는 분 케이스를 도와준 적이 있어요.
네.
보니까 H 자동차 회사에 <laughs> 다니시는 분인데 어, 자기 회사를 상대로 또 이렇게 <laughs> 해서 예, 혜택을 받으신 경우가 있습니다.
어. <laughs> 네.
예.
아무래도 소비자 권리를 위한 법이니까요.
네, 네. 그래서 딜러에서 암만 수리를 해도 안 되니까 또 이렇게 현금 보상을 받은 경우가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이 레몬법 적용받고자 할 때 혹시 변호사님들 도움 안 받고 개인이 혼자서 진행할 수 있을까요?
네, 혼자서도 사실은 못할 건 없어요. 세상의 모든 법적인 다툼이나 싸움이 변호사 없이도 할 수는 있죠, 그죠?
네네.
그렇지만 어, 쉽지가 않죠, 그죠? 어떻게 어디로 연락을 해야 되는지 또 다 일일이 찾아서 이렇게 해야 되고, 뭐 가장 쉬운 방법이 이제 소비자 그 Consumer Affairs라고 소비자 상대해주는 그 부서에 전화해서 컴플레인을 제기하고 접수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인데요.
음. 네.
어, 제가 그 하다가 본인이 혼자서 하시다가 조금 이게 진척이 안 되니까 저희 쪽에 이렇게 문의해서 넘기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불가능하진 않은데 혼자 하실 필요는 없다.
네.
왜냐하면 본인이 변호사한테 맡겨도 변호사 비용이 따로 본인이 부담하는 게 없는데 예, 굳이 혼자서 좀 힘들게 하실 필요는 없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지금 방금 변호사님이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 주셨는데 이 레몬법 진행을 할 때 손님이 변호사에게 부담할 비용이 없다고 하셨어요.
네, 네. 제가 일부러 강조한 게 변호사비가 공짜라고 <laughs> 한 게 아니고 손님이 부담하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레몬 차량으로 인정을 받으면 자동차 회사가 변호사비를 부담하도록 이렇게 법적으로 규정이 돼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이런 법이 많지 않은데 이 소비자가 약자이기 때문에 큰 기업들을 상대로 또 제대로 이 부-, 변호사비가 부담이 돼서 못하는 경우를 막기 위해서 이 자동차 회사에 변호사비를 내도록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공짜라고는 생각하지 마시고 손님이 내가 부담하는 것은 없다, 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네. 네. 그러면은 변호사님들도 좀 이길 수 있는 그런 케이스들을 주로 해 주시겠
네, 이 케이스를 리뷰하다 보면 한 승소 가능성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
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조건들을 좀 충족시켰을 때 아, 이런 경우는 좀 레몬이 인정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때만 사실 도와드리죠.
네 네.
그래서 어, 저희가 뭐 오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에는 지금은 좀 레몬을 하기에는 좀 이른 시기인 것 같다.
음.
또 문제가 더 생기면 그때 한번 해보시죠라고 좀 어드바이스를 해드리기도 하고요.
음. 네네.
또 이 또 저희도 또 일을 하고 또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는데 또 지면은 사실 뭐 비용도 비용이지만 좀 또 좀 좌절감도 들고 좀 또 손님한테도 죄송하기 때문에 좀 승소가 가능성이 높은 케이스만, 뭐 여담입니다만 뭐 교통사고 변호사들은 승소율 이렇게 구십구 퍼센트라고 광고하시는 분들 계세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것은 이길 가능성이 높은 것만 케이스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아 하셨어요. 네.
예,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내 차가 레몬법 적용받을 수 있는지 아닌지는 전문가랑 일단 상담을 해 보시고
네, 좀 문의하시면 뭐 흔쾌히 다 모든 변호사들이 아마 잘 도와드릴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러면 레몬 차량으로 만약에 인정이 됐어요.
네.
어떻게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네, 혜택의 종류는 세 가지인데 법에서 규정한 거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차를 리턴하는 거, 환불받는 겁니다.
네.
이제 더 이상 이 차는 타기 싫다. 차를 돌려주고 환불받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 차에 좀 문제가 있으니까 내가 돈을 좀 돌려주겠다. 그러니까 결국은 가격을 깎아주는 건데요. 좀 차를 그대로 킵하시면서 현금을 보상받는 경우 두 번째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지금 타고 있는 차를 다른 차로 바꿔주는 거예요.
음.
다른 차로.
똑같은 모델이 아니고요?
똑같은 모델로 바꿀 수도 있지만 그 차가 예를 들어서 뭐 이 년 전 차다, 삼 년 전 차다 그러면 그 차가 없겠죠, 요즘은.
네.
그러니까 지금 같은 모델인데 같은 그 브레-, 모델 이름은 같지만 연식이 다른 차로 바꿔주는 이제 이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짐작하시겠지만 이 세 번째 방법은 요즘 잘 안 해줍니다.
아. 네네네. 어. 네.
왜냐하면 차가 귀해요.
그렇죠.
예, 바꿔주는 것보다 이 차는 그냥 새로 파는 게 훨씬 이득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요즘 거의 좀 힘들고, 두 번째 경우가 많다, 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차를 리턴하든지 아니면은 지금 차는 그대로 킵하시면서 현금으로 보상받는 이 두 가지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만약에 차를 리턴을 하고 돈으로 보상을 받았어요.
네.
그럼 그 돈은 얼만큼 받는다는 뭐 법칙이 있는 건가요?
네, 법칙은 원칙적으로는 이렇습니다. 냈던 돈 다 돌려받는다. 냈던 돈 down pay 하셨던 거, 차 가격에 붙은 tax, 그다음에 심지어 그 일 년에 한 번씩 그 갱신하는 그 등록증 있잖아요.
네. 네네.
이것까지 이렇게 다 돌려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오늘 아침에도 어 벤츠 이천이십이 년형을 이렇게 사셔가지고 한 팔백삼십오 마일인가요?
아.
한 이때쯤부터 이제 딜러를 좀 들락날락 하신 분이 계셨어요.
<gasps> 새 차네요.
예, 우리 우리 선생님 듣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이분이 이제 어 저희를 통해서 레몬을 진행해서 오늘 아침에 이제 그걸 받았어요.
<laughs> 네.
벤츠에서 얼마를 보상해 주겠다라고 이렇게 보니까 그동안 냈던 down pay 오천 불과 또 열세 번인가 열네 번을 내셨더라고요.
음. 네.
그거 이렇게 다 돌려받으시고, 근데 지난달 payment을 한번 늦게 내셔서 payment을 이렇게 페널티를 late fee라 그러잖아요.
네네.
오십 불.
네.
예, 그거는 빼고 돌려주겠다 이렇게 <laughs> 계산이 돌아온 경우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다 돌려받는데, 근데 우리 지금 말씀드린 이분은 팔백삼십 마일에 처음 수리가 간 거잖아요.
네.
근데 이런 경우는 좀 드물고, 이제 이분은 그렇지만 마일리지를 조금 빼요. 그 감가상각 부분을 빼는데 그게 뭐냐면 지금 말씀드린 이분 말고 예를 들어서 한 만 이천 마일을 내가 차를 탔다.
음. 음. 네. 네.
그때까지는 문제없이 차를 탔다. 이럴 경우에는 그 만 이천 마일에 대해서 자동차 회사에서 돈을 빼고 예, 돈을 돌려줍니다.
어. 기준이 만 이천 마일이군요.
어, 기준은 십이만 마일이에요. 차의 수명이 법에서 이 레몬법에서 규정한 차의 수명은 십이만 마일입니다.
네. 아.
더 많이 타는 차도 있고 적게 타는 차도 있지만 법에서는 이제 십이만 마일을 차의 자동차의 수명이라고 이렇게 보고요.
네네. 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지금 만 이천 마일까지 차가 문제없이 탔다.
네.
이럴 경우에는 차 가격의 십분의 일을 빼겠죠. 십분의 일.
음.
그래서 차가 십만 불이었다. 요즘 뭐 십만 불짜리 차도 많더라고요.
음. 네네.
그러면은 만 불을 빼고 돌려주는 거고, 이만 사천 마일을 탔는데 문제가 생겼다.
아. 아. 네.
그러면 이제 이십 퍼센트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만 불을 빼고 돌려주는 거죠.
아 그렇게.
그래서 그러면 그 시점이 기준이 언제냐면 딜러에 처음 간 날짜를 기준으로 해요. 예, 그래서 어, 나 사실은 차 산 날부터 계속 문제가 있었는데 내가 게을러서 내가 귀찮아서 딜러를 늦게 갔다, 이게 사실 통하지 않고 딜러에서 그 수리한 그 기록 있잖아요.
아. 네.
그 문제가 생긴 그 날짜의 마일리지를 기준으로 이 감가상각을 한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아.
그래서 조금 문제가 생기면 일단 한번 먼저 가시는 게 중요하고요.
네네.
그래서 이 만약에 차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 빨리 먼저 한번 딜러에 가서 기록을 한번 남기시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딜러에 안 가고 그냥 사설 정비소에 갔어요.
네.
그 기록으로도 레몬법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게 어 이미 레몬이 성립이 됐을 때는 그 기록이 보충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충분하진 않아요.
네.
이 사설 정비업소만의 기록을 가지고는 레몬법을 인정을 못 받는데 이미 레몬법으로 인정받은 차량에 대해서 대해서는 사설 정비업소에 대해서 에서 수리받은 것도 자료를 첨부를 하면 조금 더 문제의 심각성을 인정하고 보상 금액이 조금 더 높아지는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아. 네네.
그래서 그 회사에서 요청을 해요.
아.
혹시 사설 정비업소에서 수리 받은 기록도 있으면 보내라.
음.
그거는 이제 처음부터 그건 아니고 레몬으로 인정됐을 때 예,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딜러를 빨리 가는 게 중요하겠군요.
네, 딜러에 가서 일단은 한번 기록을 만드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 레몬법 적용받기까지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네, 시간은 뭐 좋은 회사들은 이, 삼 개월이면은 이제 다 해결이 되고요. 근데 조금 서비스가 조금 좋지 않은 회사는 재촉하지 않으면 하세월인 경우도 있고 또, 또 한번 거절한 경우에는 또 소송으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아. <gasps> 어.
그럴 경우에는 이제 육 개월, 빠르면 육 개월이고 뭐 요즘은 뭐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레몬이 뭔가 복잡할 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준비해야 될 서류가 많을까요?
네. 예, 준비할 거는요. 다른 거는 기억하지 마시고 그냥 딜러 수리 기록만 보내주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나머지는 레몬이 될 경우에 대해서 변호사 사무실에서 안내를 해드리는데요.
네.
계약서하고 등록증 이것만 있으면 돼요. 예, 그러니까 예, 다른 거는 우리 청취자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딜러 기록만 잘 챙겨서 보내주면은 다 필요한 거를 요청하니까 예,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간단하네요. 네. <laughs> 아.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면은 꼭 dealership에 가서 먼저 check up을 한다.
네네.
이거를 가장 염두에 두시고 네.
네, 그것만 사실 기억하시면 뭐 우리 손님들이 하실 거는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런 분들도 있어요. "내가 그냥 사진으로 뭐 찍어 놓은 기록이 있다.
네.
비디오로 찍어 놨다."
네.
이걸로도 레몬법 적용이 될까요?
네. 이것도 아까 그 사설 정비업소에서 수리한 거와 똑같아요. 기록이 이것만 갖고는 충분하지는 않고요. 뭐 수학 우리가 배울 때 충분 조건, 필요 조건 뭐 이런 말 했잖아요.
네.
이것만 가지고 충분하진 않고요.
네.
필요는 해요. 다음에 이 비디오 하나 잘 찍어서 보내주면 보상 금액이 몇백 불, 몇천 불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어 그래요.
어제 저희가 답을 받은 그 폭스바겐 케이스는 처음에는 안 된다고 했는데요.
네.
선루프에서 이 물이 샜어요.
네.
물이 한 방울씩 이렇게 뚝뚝 떨어오는데 딜러 수리 기록에 분명히 세 번 수리를 했는데도 처음에 deny, 거절이 왔는데 저희가 비장의 카드로 이 비디오를 딱 보여주니까 바로 메일이 와서 차를 환불하도록 해주겠다, 이런 답이 있었습니다.
네. 음. 음. 어.
그래서 이 사진 한 장, 체크 엔진에 불 들어온 거나 아니면 물 셀 때 비디오 하나 찍어 놓으시면 아, 이게 몇천 불짜리다, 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레몬법 정말 소비자를 위한 법인 것 같은데요. 레몬법 관련해서 또는 교통사고나 상해 관련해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알렉스 차 변호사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요. 정대용 변호사님과 함께 상담 진행 가능하십니다. 연락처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전화번호가 이일삼 삼오일 삼오일삼입니다. 이일삼 삼오일 삼오일삼.
네, 웹사이트도 있습니다. 알렉스차로 닷컴을 검색하시면요. 또 알렉스 차 변호사 이렇게 쳐도 나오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교통사고나 상해 그리고 레몬법 관련해서 다양한 조언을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정보 많이 나눠주신 알렉스 차 변호사 그룹의 정대용 변호사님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번 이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주 복음 방송은 예수님만 전해요.